시대가 바뀐 거야. 난 그래서 너무 좋아. 선수들이 발언을 해주고 선수들이 자기 생각을 하는 게 우리나라 문화에서는 아직까지는 굉장히 어려운 문화였거든. 실패도 과정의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동경 선수랑 이동준 선수가 유럽을 나갈 기회가 생겼습니다. 근데 그때 당시에 벤투호에서 이동준이랑 이동경은 벤투가 기용하던 선수들 중 하나였어.
가라, 너 감독님이 별 말 안 해? 뭐 이런 식으로 막 아무도 너한테 얘기 안 해줘? 막 아무도 너한테 말 안 해주고 있으니까 난 어떻게 알아? 그리고 이제 세월이 흘렀지. 그래서
제가 구단 입장이 아니어서 함부로 말은 못하겠지만 한국 선수들도 만약에 유럽에서 콜이 온다면 조금 좋게 보내줬으면 좋겠어요. 프로 산하에 들어갑니다. 프로 산하에 들어가기 때문에 장학금을 사실상 받고 축구를 하는 거나 다름이 없어요. 그거를 절대 무시 못해요. 근데 군대 문제만이 아니야. 구단이 돈을 벌어야 된다는 거야. 유명한 선수들이 이런 얘기를 해줘야지만 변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선수들도 그렇고 막 이런 사람들이 이제 자기들 얘기를 하잖아. 시대가 바뀐 거야. 난 그래서 너무 좋아. 선수들이 발언을 해주고 선수들이 자기 생각을 하는 게 우리나라 문화에서는 아직까지는 굉장히 어려운 문화였거든. 지금도 사실 그럴 거야. 왜냐면 사실상 기득권에 있는 분들이 워낙 유명하신 분들이 많고 워낙 힘이 센 분들이 많고 옛날에 축구를 했던 분들이 많기 때문에 아무리 문화가 바뀌고 있고 아무리 좀 2030 시대가 오고 뭐 MZ 시대가 오고 있고 막 이런 게 오고 있다고 해도 우리나라 선수가 이런 미디어가 보는 데서 이런 발언을 한다는 게 굉장히 어렵습니다. 다른 선수들도 잘 못하잖아. 왜냐면 이게 스타라는 게 사실 그런 발언을 하는 게 굉장히 어려워. 굉장히 어렵고 다들 보시면 알겠지만 제가 그 전에부터 이런 발언들을 많이 해왔고 슈틸리케가 좋을 때 슈틸리케 발언했을 때 욕 엄청나게 먹었고 벤투를 모두가 욕할 때 벤투를 칭찬해서 욕 엄청나게 먹었고 항상 뭔가 이런 발언을 하게 되면 굳이 그런 얘기를 해야 되냐 이런 얘기를 많이 들을 수가 있는데 김민재 선수가 황인범 선수가 이번 경기가 딱 끝나고 나서 그런 얘기들을 했습니다. 월드컵이 끝나고 자기들만의 발언들을 했기 때문에 저는 이제 그런 게 너무 용감하다고 생각하고 일단 멋지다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은 어떤 이야기를 했는지 여러분들 먼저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김민재 선수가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좋은 감독님이 오셔서 잘 만들었으면 좋겠어요. 꼭 감독님을 믿고 당연히 성적이 좋아야겠지만 많은 시간을 같이 보내고 뛰어야 이렇게 오랜 기간 동안 감독님이 원하는 축구를 구사할 수 있지 않냐. 어떤 감독님이 오실지는 모르겠지만 그 감독님이 원하는 축구를 하려면 시간이 필요하고 그만큼 좋은 감독이 와야 된다. 당연히 선수이기 때문에 결과를 가져와야겠지만 실패도 과정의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일단 얘기를 했습니다. 요거 실패도 과정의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라는 말을 할 수 있는 대표팀 선수가 생겼다라는 게 저는 너무 멋지다고 생각합니다. 아마 이게 벤투 영향일 거예요. 벤투 영향. 벤투가 카타르 월드컵을 나갈 때 4년 동안 본인이 해온 거, 선수들은 뭐 사람이 아니냐? 선수들은 그거 안 보겠어? 선수들도 봤잖아. 벤투 욕하는 거 유튜브나 이런 걸 통해서 봤을 거고, 이강인 안 쓸 때 이강인 이강인 경기장 안에서 퍼질 때 이런 막 발언들이 터질 때도 벤투가 흔들리지 않고 자기 길을 걸어갔고, 그 다음에 이런 게 있었어. 제가 로드 투 카타르를 보면서 한 가지 느낀 것 중 하나가 뭐냐면 선수들이 참 벤투한테 많이 배울 수 있겠구나. 내가 그런 상황들을 실제로 보진 못했지만 제가 벤투를 혼자서 분석하고 추궁하고 단순히 경기만 분석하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를 막 생각해 보려고 했을 때 했던 발언들이 참 맞았구나라고 느낀 것 중 하나가 로드 투 카타르 때 이동경 선수랑 이동준 선수가 유럽을 나갈 기회가 생겼습니다. 근데 그때 당시에 벤투에서 이동준이랑 이동경은 벤투가 기용하던 선수들 중 하나였어. 근데 대표팀에 합류가 돼 있던 상황에서 이 선수들을 써야 되는데 벤투가 이런 말을 합니다. 미안하다. 너네들한테 미리 공유하지 않았고 너희들의 결정을 존중하지 않고 내가 먼저 결정을 해버렸다. 그 부분에 있어서 나 되게 미안하다. 근데 한국 선수한테 유럽 진출이 얼마나 힘든 건지 알고 군대 문제도 있고 이런 게 있기 때문에 나는 그냥 이 선수들을 해외로 보내주기로 결정했다. 나는 이 선수들이 지금 대표팀 경기를 못 뛰고 한 경기 못 뛰더라도 당장 내가 이 선수들이 필요하지만 이 선수를 못 써서 친선 경기 혹은 그때 해야 되는 경기 이런 걸 못 나가더라도 나는 얘네들을 보내주고 싶다. 이런 얘기를 선수들 앞에서 했어. 나 지금 이 얘기하면서 나도 굉장히 소름이 돋는데 이런 것들, 이런 문화들과 본인이 4년 동안 보여준 그런 모습들 때문에 선수들이 실패도 과정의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라고 말할 수 있는 생각이 생긴 것 같습니다. 전 진짜 그렇게 생각을 해요. 절대 대표팀 선수가 실패도 과정의 하나다라고 말을 잘 못해. 어느 누구도 이런 말을 쉽게 못해. 왜? 이런 말했다가 대표팀이 성적을 내야 되는 자리지 무슨 실패하는 자리냐. 야, 우리나라에서 제일 잘하는 사람들 모여가지고 대표팀이 경기 나가서 뛰어야 되는 자리인데 실패를 과정의 하나라고 이렇게 분명히 말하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이런 말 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벤투 감독님이 이런 문화를 만들어놨다는 거. 그리고 나서 또 김민재 선수가 이 다음에 이야기한 게 사실상 이슈가 많이 됐죠. 사실 한국에서 유럽 진출하는 게 되게 힘들어요. 구단이랑 풀어야 될 것도 되게 많고 이적료가 되게 비싸기 때문에 K리그에서 활약하는 선수들도 월드컵에서 활약을 많이 했는데 제가 구단 입장이 아니어서 함부로 말은 못하겠지만 감히 제가 한마디를 할 수 있다면 한국 선수들도 만약에 유럽의 팀에서 콜이 온다면 조금 좋게 잘 보내줬으면 좋겠어요. 요 이야기가 사실상 이슈가 될 만한 이야기지, 요 전에 했던 이야기는 그냥 이재성 선수가 얘기했던 것처럼 감독에 대해서 부담감을 느낀다. 감독이 좋은 감독이 왔으면 좋겠다 이런 이야기잖아. 이 전 이야기도 김민재 선수도 보면. 근데 요게 사실상 이슈가 됐습니다. 요거를 이야기하기 전에, 이거에 대한 제 생각을 말하기 전에 앞서서 한 가지 여러분들한테 보여주고 싶은 게 있습니다. 왜 이런 이야기를 했을까? 김민재 선수가 이런 이야기를 했을까에 대한 이야기에 대한 근거 있는 자료를 제가 먼저 여러분들한테 보여주고 시작하면 어떨까? 물론 남자 선수 이야기는 아닙니다. 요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대학 때? 그때 이제는 미국으로 우리 한국 여자 축구 대표팀이 전지훈련 겸 친선 경기지 뭐 그걸 갔는데 대표팀 미국 여자 대표팀이랑 친선 경기를 이제 잡혀 있고 막 이런 상황이었는데 내가 좋은 모습을 보였던 것 같아. 일정 기간에 드래프트가 껴있었어. 그러니까 우리는 미국에 있지만 한국에서 드래프트를 지켜보는 상황이었어. 그래서 아침에 자고 일어나면 내가 어디 가는지 이제는 발표가 되는. 수원 FMC 그 팀에서 이제 나랑 조소연을 우선 지명으로 두 명을 데려갔지. 이제 그리고 한국으로 돌아왔어. 자꾸 언니들이 나한테 가을아 너 왜 자꾸 해외 안 가?
가을아 너 왜 안 가? 막 이러는 거야. 아, 뭐 저는데 왜 그러나. 나는 들은 소식이 없는데 왜 자꾸 안 가냐고 그러지? 안 가냐고 그러지? 가을아 너 감독님이 별말 안 해? 뭐 이런 식으로 막 아무도 너한테 얘기 안 해줘? 막 아무도 나한테 말 안 해주고 있으니까 난 어떻게 알아? 그리고 이제 세월이 흘렀지. 그래서 난 수원 FMC에 이제는 온 몸을 다 바쳐서 이제는 있었지. 이제 이적 시즌이 왔을 때 수원 FMC도 내가 수원에 남아있기를 원했고 나는 이제는 여러 구단에 좀 러브콜을 받은 상태였어. 나도 고민을 하고 있을 때였는데 갑자기 이제 수원 FMC의 직원분께서 다 같이 가라, 사실은 그때 네가 이제 우리한테 오기 바로 전에 미국 어느 팀에서 너를 연습생으로도 라도 한 달만 자기들이 이제 다 비용을 대고
응. 데리고 있어 보고 싶다.
근데 그게 내가 듣기로는 LA 갤럭시였어.
최고지. 걔네 아니면 레드불 막 이러는 거 아니었나?
완전 이제 벙찐 거지 나는. 어떻게 지난 걸. 근데 만약 내가 그때 나갔더라면 뭐 테스트라고 했지만
좋은 경험이잖아 일단. 제일 여자 축구에서 강한 나라.
그 나라에서 나를 선택해서 나를 불러서 오라고 한 거면은 뭐 그쪽도 생각이 있었겠지. 무슨 의도로 나한테 말씀하신지 모르겠지만 그대로 그냥 나를 바로 등지고 나왔던 그게 가장 큰 이유가 됐던 것 같아.
요거를 먼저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이거를 보여드리는데 왜 보여드렸냐면 이거에 대해서 뭐 연습생, 이게 정확하게 연습생이라고 해도 여러분들 여자 축구 입장에서는 이 연습생이 아니라 비용을 다 대고 한 달만 합류시켜 달라 했던 거잖아. 근데 이거를 소통을 안 해줬다라는 거야. 이렇게 얘기할 수 있었어. 가을아, 우리가 이제 막 너를 드래프트에서 받았고 너란 선수를 받았기 때문에 나는 너를 보내고 싶지 않다. 우리가 너를 수원 FMC란 팀에서 너는 굉장히 중요한 선수가 될 수 있다. 근데 얘기는 해줄 수 있다는 거야. 이런 오퍼가 왔는데 너 경험도 쌓을 겸 거기 가서 되라는 법도 없고 안 되라는 법도 없겠지만, 그리고 만약에 됐을 때는 너에 대한 정확한 오퍼가 있어야지만 우리가 너를 보내줄 수 있겠지만 한번 경험해볼래? 어떤 생각을 하고 있니? 이런 이야기를 충분히 해볼 수 있었다라는 거죠. 오퍼 온 걸 그니까 다 쉬쉬한 거야. 그래서 김민재 선수가 여기서 이제 하는 이 발언 중에 하나는 요런 것들이 분명히 섞여 있다라는 거야. 구단이 풀어야 할 것도 많고 이적료가 되게 비싸기 때문에 이런 얘기도 했지만, 제가 구단 입장이 아니어서 함부로 말은 못하겠지만 한국 선수들도 만약에 유럽에서 콜이 온다면 조금 좋게 보내줬으면 좋겠어요. 이런 이야기를 했다는 거죠. 여기서 황인범 선수가 인터뷰를 또 했었습니다. 대한민국이 16강 진출한 것은 정말 자랑스럽게 생각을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일본과 같은 16강 성적이라고 생각하지는 않는다. 일본은 이미 17년 전 월드컵 프로젝트를 가동해 유럽 진출을 돕고 있고 2년 전에 일본 축구협회 사무소를 독일에도 개설을 해서 유럽파를 직접 관리하고 있습니다. 일본은 2002년 월드컵 이후 20년 목표를 세워 그 뒤로 해외 진출을 적극 장려하는 프로젝트를 만들었고, 최근에는 축구협회 사무소를 독일에도 열어서 해외파 선수들을 적극적으로 관리 및 지원을 해주고 있다고 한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했고요. 그는 일본 선수들은 현재 정말 좋은 환경에서 해나가고 있다고 들었다. 유럽 어느 리그를 가도 일본 선수가 많이 포진되어 있다. 한국에서는 선수들에게 왜 유럽 진출을 하지 않느냐 꿈이 없느냐, 돈만 쫓는다라는 얘기가 전부터 나왔다. 하지만 이게 선수들만의 문제는 절대 아니라고 생각을 한다. 황인범은 제가 여기서 이런 말씀을 드린다고 바뀔 부분은 아닌 거라는 걸 알고 있으면서도 앞으로 한국 축구가 아등바등 노력해서 16강 가는 기적을 일어나는 게 아니라 일본이나 더 좋은 팀들처럼 좋은 모습을 꾸준히 월드컵에서 보여주려면 많은 것이 바뀌어야 된다. 앞으로 선수분들만이 아니라 모든 부분이 더 발전해야 이번 월드컵에서 느낀 행복감을 국민들과 함께 나눌 수 있지 않을까 싶다 라고 이런 식으로 덧붙였어. 제가 개인적으로 이제 하고 싶은 말을 여러분들께 해주겠습니다. 지금까지는 제가 여러분들한테 일본이랑 비교하는 게 잘 됐다라는 건 아닙니다. 일본이랑 우리나라는 완전히 다른 나라고 일본과 우리나라를 지금 비교하면서 무조건 쟤네를 따라가게 됐다, 이게 아니에요. 우리나라에는 우리나라만의 시스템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어린 선수들을요, 돈 내고 축구하는 게 우리나라예요. 돈을 내고 축구를 배우는 게 우리나라 축구 문화입니다. 어렸을 때 축구를 잘 못하는 선수들은 돈을 내고 축구를 배웁니다. 그러면 뭐 한 달에 회비가 80만 원, 한 달에 회비가 100만 원, 120만 원 이렇게 되는 선수들도 있고요. 그에 따라서 대회비, 뭐 유니폼비 이런 거 다 따지면 정말 축구 시키는데 돈이 많이 든다, 이런 얘기들 여러분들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쵸? 근데 다른 나라는 사실상 그렇게까지 돈을 내면서 축구를 배우지 않아요, 어렸을 때. 근데 우리나라에서 결국 국가대표가 되는 선수들은 어떤 선수들이에요? 축구를 잘하는 선수들입니다. 그쵸? 축구를 잘하는 선수들은 어렸을 때 돈을 내고 축구를 배울까요? 아닙니다. 프로 산하에 들어갑니다. 프로 산하에 들어가기 때문에 장학금을 사실상 받고 축구를 하는 거나 다름이 없어요. 무료야. 다 축구팀에서 지원해줘. 그러면 축구팀에서 어떻게 보면은 벌써 10년 동안 축구하는 동안 부모님이 2억을 썼을 수도 있고 3억을 썼을 수도 있고 5억을 썼을 수도 있고 아무도 몰라. 거기다 막 비리까지 있었으니까 옛날에는. 이런 거를 쓴 선수들과 쓰지 않아도 되는 선수들이었어. 근데 대부분 프로까지 가는 선수들, 대표팀까지 갔던 선수들은 대부분이 프로 산하를 통해서 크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어린 선수들이 이렇게 투자를 받고 축구를 해서 이 선수를 키웠어. 이 선수를 키우는데 어느 정도의 비용이 들었어. 근데 그 비용은 뽑아야 되지 않는 건가? 단순히 축구로 생각을 하지 말고 사업적으로 생각을 해봐. 내가 치킨집을 열었는데 2억이 들었어. 이 2억을 아직 벌지도 못했는데 이걸 그냥 넘기는 게 맞아? 이 2억을 벌었는데 이걸 그냥 파는 게 맞아? 난 아니라고 생각해. 이거는 돈 벌 건 벌어야지. 내가 가져갈 건 가져가야지. 그래서 이런 부분에 있어서 무조건 K리그 구단들이 잘못됐다는 난 아니라고 생각해. 우리나라 선수들이 해외를 못 나가는 이유 중 하나는 군대 문제도 있어요. 그거를 절대 무시 못해요. 근데 군대 문제만이 아니야. 구단이 돈을 벌어야 된다는 거야. 그래서 다른 나라랑 이거는 비교할 수가 없어. 근데 선수들이 바라는 거, 우리나라가 진짜 크고 싶고 우리나라 축구가 진짜 발전을 하고 싶으면 뭘 해야 되는 줄 알아요? 이거는 축구협회가 K리그랑 협약을 맺든 K리그랑 같이 우리나라 축구 발전해야 되지 않냐, 이런 얘기가 돼야 돼. 이런 얘기가 없으면 선수들을 구단은 팔 이유가 없어요. 왜? 그 구단도 성적 내는 게 당연하지. 그 구단도 내가 얘를 50억에 팔 수 있으면 50억에 파는 게 맞지 10억에 팔 필요 없잖아. 이건 구단 문제가 아니야. K리그도 돈 벌어야 되고 자국 리그의 구단들도 돈 벌어야지. 근데 일본이 여기서 다른 건 뭐냐면 일본 같은 경우에는 자기네 나라 축구를 키우자야. 야, 우리 지금 A리그에서만 이렇게 아둥바둥해서 뭐하냐 씨발. 야, J리그를 떠나서 야, 우리 일본 축구 세계적으로 인정받아보자. 일본 축구협회에서 J리그랑 분명히 얘기를 했을 거고, 야, 이런 해외 오퍼가 오거나 이런 거 오면 우리 돈 생각하지 말고 보내주자. 적극적으로 투자하고 그 이적 조항에 예를 들어 이런 거 걸 수 있는 거야. 여기서 이 선수가 컸기 때문에 이 선수가 나중에 다른 데로 이적을 할 때 얼마 떼먹자. 이 선수가 다른 데로 또 이적을 갈 때 거기서 몇 퍼센트를 받아먹자. 이 선수가 거기 나가서 50경기 이상 뛰면 몇 퍼센트를 받아먹자. 이런 거를 조항에 걸면 되는 거거든. Third party FM에서도 굉장히 많이 일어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바라봐야지만 우리나라가 정말 많은 해외 선수를 보낼 수가 있는 거지, 그게 아니라면 K리그 구단도 단순히 선수를 그냥 팔 필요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 부분에 있어서 황인범 선수나 이제 김민재 선수가 일본이 부럽다라는 거는 일본 선수들이 해외로 많이 나가기 때문에 그 부분에 있어서 부럽다, 이렇게 볼 수는 있지만, 그러니까 일본에서 해외로 가는 게 부러울 수는 있지만 우리나라 사정은 일본과 너무 다르다. 이거를 선수들도 이해는 해야 된다는 거죠. 어렸을 때 돈 안 내고 축구했던 선수들도 있을 거고, 반대로 그 구단은 그 선수에게 그렇게 연봉 계약을 했고 결국 그 계약서에 쓴 건 선수라는 거야. 전북현대를 입단을 했든 울산을 입단을 했든 어디를 입단을 했든지 간에 그 팀에 입단을 했을 때 그 계약서를 쓴 건 누구냐는 거야. 선수라는 거야. 그 팀이 없었으면 그 선수는 프로가 되지 못했을 거라는, 그 팀이 없었으면 그 선수는 유럽을 갈 수 있는 기회조차도 생기지 않았을 수도 있다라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단순히 우리나라 구단들이 유럽 진출을 무작정적으로 막고 있다라고 보긴 어려워. 무작정적으로 우리나라 구단들은 협상 잘 안 해줘, 이렇게 보긴 힘들다라는 거야. 모든 게 똑같습니다. 내가 돈을 썼으면 그만큼 벌어야 되는 게 인생이잖아요. 내가 이거를 100만 원에 샀으면 100만 원어치는 활용을 해야지. 내가 이거에 대한 아까움이 없잖아. 나 이거 잘 썼구나, 이렇게 되는 거기 때문에 그거는 제가 다시 이 얘기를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자면, 협회와 K리그가 어떠한 이야기를 해서 야, 해외 어떤 좋은 팀들에서 어린 선수들의 이게 오퍼가 오면 당장 K리그의 성적만 너무 생각하지 말고 우리나라 축구를 진짜 키워보자, 우리나라 축구를 더 강력하게 만들어 보자라는 회의가 필요하고요. 그런 거를 통해서 야, 그러면 완전 이적은 아니더라도 얘를 예를 들어 3년 계약을 했어. 울산 현대에서 해외 구단에서 2년 계약을 하고 싶어. 그쵸? 근데 2년 계약을 하고 싶으면 울산의 계약 3년은 그대로 내비두고 2년을 가는 거야 그냥. 그다음에 2년 갔다가 돌아왔을 때 울산 계약이 3년 그대로 남아있게끔 한다든가, 뭔가 이런 조항들을 걸면 어떨까, 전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그런 게 분명히 얘기가 돼야지만 우리나라 선수들도 우리나라 구단들도 선수들을 더 보내줄 수가 있지, 그게 아니라면 선수들을 보낼 이유는 없다. 물론 이적료에 있어서 우리는 이 선수의 측정을 50억을 해놨다. 근데 해외 구단은 야, 이 어린 선수한테 어떻게 50억을 쓰냐, 우리 얘한테 15억만 쓰고 싶다. 그때 일본들은 보낸다는 거야. 아니지. 야, K리그 팀 입장에서 봐봐. 얘 50억짜리인데 얘 40억짜리인데 내가 왜 보내야 돼? PSV만 봐도 각포 1000억이에요. 안토니 1000억이에요. 우크라이나에서 뛰고 있는 무드리크 1000억이에요. 샤흐타르에서 안 보내. 왜 괜히 셀링 클럽이야? 셀링 클럽이란 뜻은 뭐예요? 셀링해서 돈 벌어야 되잖아. 자기들이 원하는 돈을 벌어야 되는 거잖아. K리그 구단이 절대 보낼 이유는 없어.
근데 K리그 구단이 어린 선수들을 좀 더 쉽게 보내고 좀 더 잘 보내는 환경을 만들고 싶다면 이거는 축구협회와 K리그 구단들이 한 마음으로 우리나라 축구 발전을 위한 뭔가 프로젝트를 해야지만, 이런 것들을 회의를 통해서 해야지만 가능하다. 일본과 이거를 부러워하는 건 당연할 수밖에 없고 선수 입장에서 일본이 부러울 수는 있겠지만 우리나라 환경에서는 그게 쉽지는 않다라고 보면 됩니다. 여기서는 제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문제가 제일 크다고 생각하진 않아요. 네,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에 있어서 돈 문제가 제일 크다라는 건 말이 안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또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는 뭐냐면 우리나라 선수들이 왜 해외를 잘 못 나가냐, 그렇다면 어렸을 때 왜 해외를 나가서 적응을 빨리 못하고 많은 선수들이 더 돌아오느냐, 이 부분도 바라봐야 되거든요. 그 부분에 있어서는 제가 해줄 수 있는 말은 이겁니다. 어렸을 때부터 전술적으로 많은 공부를 배우지 못해서다. 단순히 열심히 뛰고 강하게 뛰고 이런 것만 배우지 전술적으로 제대로 배우지 못했기 때문에 선수들이 전술적인 분야에서 빨리 적응을 못하고 그것 때문에 못 뛰기 때문에 돌아오고 향수병이 생기는 거야. 선수가 향수병이 생기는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게임을 못 나가서, 경기를 못 나가서야. 선수가 경기 나가잖아요. 경기 나가서 골 넣고 팬들한테 막 이렇게 막 사진 찍어달라고 하고 박수 받고 하면은 향수병 없어요. 향수병이 왜 생겨? 경기 뛰는데. 조원희 선수가 왜 위건에 갔다 돌아왔겠어? 경기 많이 못 뛰어서야. 절대 그 선수를 욕하는 게 아니라 비난하는 게 아니라 못 뛰어서야. 아니 뭔 유소년 때 전술을 배워. 전술 배워야 돼요 그때부터. 헬스, 어렸을 때 헬스 배우면 안 된다라고 하지만 영국이나 정말 많은 나라들, 정말 프로적으로 가리키는 나라들 있죠. 어렸을 때부터 체계적인 헬스를 합니다. 막 미친 듯이 우리나라처럼 막 서키트 트레이닝 하면서 막 점프 많이 하고 이게 아니라 그 선수들 나이대에 맞게끔 웨이트 트레이닝 다 들어가고요. 전술적인 훈련 어렸을 때부터 다 합니다. 무슨 전술은 18살 때부터 해야 되네 이런 생각을 하지만 그러면 16살의 포든, 16살의 윌셔 이런 애들이 프로팀에 가서 어떻게 뛰어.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 선수들이 해외를 더 어린 나이에 나가고 싶다면 뭐냐, 전술적인 감독들이 더 많이 필요하다. 31살의 이재성 선수가 월드컵이 끝나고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벤투 같은 감독님을 만나보지 못했다. 대표팀을 오랫동안 해온 선수입니다, 이재성 선수. 모든 선수들 뭐 슈틸리케 떠날 때 슈틸리케 thank you, 슈틸리케가 이제 나가게 됐습니다 할 때 인스타그램이나 페이스북이나 싸이월드나 이런 거에 그 감독 나가는 거 인스타그램 스토리에 퍼가는 거 봤어요? 난 단 한 번도 본 적이 없어. 근데 이번에 벤투가 나가는데 선수들이 그걸 다 퍼갔어. 다 자기 스토리에 올려. 벤투 떠나는 거. 왜 올리겠어? 느낀 게 많다는 거야. 이런 감독을 처음 경험해봤대. 92년생에 31살 국가대표를 오래 뛰고 해외까지 나가서 경험했던 그 선수가 이런 감독을 처음 만나봤다라고 발언을 하는 거 보면 그만큼 우리나라의 지도자의 역량이 많이 딸린다라는 게 그냥 증명된 거예요. 그게 증명된 거야. 그렇기 때문에 해외로 선수들이 더 많이 나가게 하고 싶고 해외로 선수를 더 많이 배출해야 되고 이런 걸 하려면 그거는 축구협회와 K리그가 정말 진지하게 논의를 해서 당장 K리그에서 이 감독이 우승시키는 걸 원하냐, 아니면 우리 다 같이 우승은 우승대로 하는 거고 진짜 올라가게끔 만들려고 하는 거냐, 요거를 집중적으로 봐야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뭐 제 얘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의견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근데 제가 이 선수들의 발언에 있어서 저는 멋지다고 생각을 하고요. 이런 이야기를 했다는 것 자체에서 너무 감동적이고 이재성 선수 때도 얘기했지만 이런 이야기를 하는 선수들이 많이 나온다는 거에 있어서부터 굉장히 좋다라고 생각을 해요. 너무 멋지다라고 생각하고 이런 것 때문에 결국 축구협회가 야, 우리도 이런 걸 진짜 해야 되겠구나. 벤투랑 이런 4년짜리 프로젝트라니까 진짜 이런 게 일어나는구나 하면서 하나하나씩 더 바뀌는 거고 야, 우리도 이렇게 개혁을 하자 이런 생각들이 나오는 거기 때문에 전 너무 좋다라고 생각을 하고 세상이 진짜 옛날과 많이 달라졌다. 유튜브를 선수들이 하는 시대고요. SNS를 감독들이 하는 시대고요. 그 다음에 스페인 대표팀 감독이 엔리케가 트위치로 라이브를 하는 시대예요. 굉장히 시대가 변했습니다. 이런 발언들이 있어야지만 이런 대표팀급 선수들, 유명한 선수들이 이런 얘기를 해줘야지만 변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떤 얘기, 유럽을 무조건 빨리 가는 게 정답인 것도 아니, 저는 유럽을 빨리 가는 게 정답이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왜? 유럽을 무조건 나가는 게 좋은 게 아니라 우리나라를 발전시켜야지. 왜 유럽을 빨리 내보내야 돼 무조건? 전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우리나라 선수들이 김문환 이런 선수들 얼마나 잘했습니까? 김영권 이번 월드컵 때 얼마나 잘했습니까? 김영권 유럽을 한 번도 가본 선수가 아닙니다. 월드컵에 나가서 항상 골을 넣고요. 월드컵에 나가서 굉장히 잘해요. 그쵸? 단순히 유럽을 나갔다 와야지만 잘한다는 건 아니에요. 우리나라가 좋은 지도자를 데리고 우리나라가 좋은 지도자로 어린 선수들을 어렸을 때부터 잘 키워야지만 더 빨리 나갈 수가 있다는 거야. K리그가 더 탄탄해져야 된다. 제가 항상 말하잖아요. 축구협회가 다음 손흥민을 키울 생각을 해야 되는 게 아니라요. 다음 무리뉴, 다음 라기레기. 축구협회가 지금 가장 집중해야 되는 거는 대한민국도 프리미어리그 선수가 나온다가 아니야. 왜 이제 우리나라 선수들 프리미어리그 가잖아. 박지성 이후로 계속 프리미어리그 가잖아. 우리나라에서도 해외 나가서 감독할 수 있는 감독을 키우기 시작해야지만 우리나라가 발전하는 겁니다.